응원해주세요. 계란 후라이가 빵빵 터지길. 아, 아수라 기술. 잠깐만! 아! 계란 후라이예요. 나 잘못 눌렀어. 오, 안 눌렸다. 다행이다. 어씨, 방금 각성기 눌러가지고. 어떡해요, 어떡해요. 오, 와, 대박이에요. 나 진짜 내가 나오면 좋고 내가 안 나와도 좋아. 안 나와도 좋아. 진짜 진심. 진짜 누구든 축하해줄 거예요. 진심으로. 알아두기 삼피님 축하드립니다. 삼피 축하 축하. 노멀로 돌면 진짜 빨리 돌겠다. 축하드립니다. 어벙이님, 어벙이님 드디어 뭐 나오셨나? 오, 1피님, 4피님 축하드려요. 아, 과연 이번에는 어? 와, 계란후라이 미쳤다 진짜. 왜 근데 보라색 노란색 깜빡거림요? 와, 3피님 또 나오셨어. 대박. 축하드려요. 축하 축하. 다들 세다. 아무리 노멀이어도 그냥 막. 오, 계란후라이, 계란후라이, 계란후라이. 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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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자. 쪼아보자. 나 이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그만 놓아줘. <laughs> 그만 놓아줘. 죽었어요. 오케이, 이만. 잠깐만, 붉게 빛납니다. 어벙이님 또 나오셨네. 오, 축하 축하. 목소리 왜 이래? 아, 잘 됐다. 와. 오, 부캐님. 오, 부캐님 오늘 소득이 좀 있으신데? <laughs> 제가 계속 부캐. 아니, 선물 드리려고. 아, 이거 무기겠구나. 저 비장도 먹었어요. 비장도. 두둥이 자고 있어요. 뒷모습 보이시죠? 우와! 이 멋있다. 어! 계란 후라이예요? 계란 후라이라고요? 와, 기검사님 진짜, 아라드님 진짜 오늘 날인가 보다. 뱀픽? 찜빔?
뭐야, 뭐야? 와, 찜빔 나오셨구나. 이럴 때 어떡해? 노래해드려야 되나? 아, 크루세이더님의 어떤 그런 그건가요? 대박! 이렇게 쉽게 깬다고? 지금 노멀 아닌데? 계란 후라이예요. 계란 후라이라고요? 다들 아시나요? 지금 계란 후라이인 거? 와, 사피님 축하드립니다. 사피님 축하드립니다. 오, 구속에 폴라. 저게 뭘까요? 부캐님 나이스. 계란 후라이요? 그 빔에서 노란 거 계란 후라이 노른자. 그거 계란 후라이. 계란 노른자인가요? 87님 전문 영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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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다들 축하한다 말하기 전에, 추추하기 전에. 저예요. 제가 떴어요. 두둥아, 두둥아, 에도르. 사막은 에도르가, 에도를, 아, 에도르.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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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이야, 계란. 자, 하! 잘 먹겠습니다. 박카스랑 큐브도 주시고 황금 큐브 줬어요. 계란이에요, 계란! 과연 누구일 것인가? 아, 우리 고독한 시식가님 뜨셨네. 찜빔 등장! 찜빔, 찜빔, 찜빔 나왔어요. 오! 맛집이대. 맞아요. 다들 진짜 찜빔이다. 오, 좋겠다. 잠깐만요. 잘 나왔다. 여기 맛집입니다. 아, 진짜 축하 축하. 뭐 나오셨을라나? <laughs> 아니, 왜요? 어! 찜빔! 뭐든 데우스 나와라! 나와라! 멍이님 나왔다. 대박. 대박. 방금 봤죠? <laughs> 방금 보셨죠? 지금 보셨죠? 뭐 나오셨어요? 데우스? 데우스 먹어서 초돌로 옮기신다며. 넷마 키워야 돼. 넷마 고고. <laughs> 너클이랑. <laughs> 그렇죠, 맞아요. 맛집이에요. I do, I do, 아두TV. 레일킴님이 제 채널 구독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레일킴님 감사. 계란이다. 계란! 아! 또 나왔어요. 대박이다. 오! 오! 계란이에요. 별바! 아, 어떡해. 저 이거, 저, 보시면, 잠깐만요. 자, 이거 링크 어떻게 해요? 이거 링크 어떻게 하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지금 왜냐면요. 제 별 받아 먹으려고요. 저 진짜, 맞아요. 쉿, 비밀이에요. 나올 거예요. 진짜. 제발. 계란이다. 계란. 계란이라고 해버렸어. 잠깐만, 좁시다, 좁시다, 좁시다. 저기서 죽여야 되는데. 아, 내가 나와버렸어. 어떡해. 근데 제가 한다고 해서 이 정도. 지금! 아! 어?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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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아, 내가 나오면 안 되잖아. 계란, 계란, 계란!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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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이게 뭐예요? 진짜 빠르다. 오버스펙 라인. 아, 거너. 아, 축하드려요. 건어도 어쨌든 에픽이고, 에픽은 다 좋은 거라고 하셨으니까. 방장에 대한 <laughs> 좋은 지적. 설정 들어가서 오봉이님 나오셨네요. 축하드려요. 잠깐만요. 기도 한번 하고 갈게요. 나온다. 100%. 이번에 진짜 100% 나와요. 진짜.
나와라, 나와라, 나오메 춤사위. 나와줘라 제발. 계란! 아, 우리 쌍님 또 나오셨네. 아이, 됐다, 됐다, 됐어. 뭐 나오셨나? 계란 후라이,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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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나왔다.
대 눌러, 눌러줘, 눌러줘요. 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마구마구 눌러요. 아, 넌 이미 누르고 있다. 넌 이미 누르고 있다.
이게 뭐.